뜨거웠던 여름도 어느덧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새로운 계절에 자리를 내주긴 못내 아쉬운가 봅니다.
아, 입추가 지났는데도 아직은 덥네.
이따금씩 불어와 더위에 지쳤던 가슴을 달래주는 바람처럼 이 산은 또 어떤 이의 삶을 위로하고 있을까요?
어, 저 저수지에 사람 있네. 봐봐요.
오, 인적 없는 숲에서 만난 배 한 척인데
으쌰.
깊은 산 중턱에 야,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숨겨져 있었네요.
아, 여기에 사세요? 혼자서? 아, 예. 아, 저는 MBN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왔습니다. 아, 네. 저, 그럼 제가 그쪽으로 못 가니까 그 선생님께서 오시겠어요?
고즈넉한 물가에서 한 폭의 그림처럼 다가오는 남자. 어, 이거 뭔가 좀 특별한 만남이 될 것 같은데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저 MBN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이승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서
예. <laughs> 어, 근데 이게 뭐 이동수단인가요?
얘들하고 이제 새우도 잡고 바람도 쐬고 그래 왔어요.
네. 어휴! <laughs> 우와, 쟤 지금 헤엄쳐서 오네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빨리 와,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
이야, 이 자연인이 키우시는 개인가 봐요.
뭐 한다고 들어노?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와.
힘든데 만두를 태우러 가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야가 영리해요.
아.
그래, 이름을 똘똘이라고 지어놨어요, 이름을.
아.
하루에 몇 번씩 저 밖에 있으면 와가지고 또 있는 거 확인하고 집에 가 있고.
반갑다. 응? 반가워.
순해.
막바지 여름에 진짜 시원한 만남입니다. 이곳과 완벽히 어우러져 보이는 자연인. 지난 칠 년간의 산중생활은 어땠을지 그의 이야기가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야, 저기야. 저기 똘똘아. 가자, 우리 집에 가자.
똘똘아, 타자.
똘똘아. 똘똘아, 타. 너 먼저 타.
타.
헤엄쳐서 올 거야? 탄다.
아, 알았어, 알아서 와. 알아서 이제 저리 돌아와, 아직 또.
아, 알아서 와요.
오는 길이 있으니까.
예, 산으로 다니는 길은 이 물길보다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주로 배를 이용하는데요. 자연인의 집으로 가는 지름길이기도 하답니다.
제가 여기 이박 삼일간 함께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여기 물도 없고, 전기도 없고, 네.
네.
불편해가지고. 괜찮겠나?
아, 물도 없고 전기도 없어요.
아니, 보통은 이제 산에서 이렇게 물 끌어다 쓰시던데.
아, 여기는 이 계곡이 없어. 저기 계곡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제 이 빗물 물땡기 받아가지고 서, 섬이나 똑같아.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전기도 안 되고.
그, 그 대신 밥은 맛있게 해줄 수 있다.
아, 네. 아, 그거면 됐습니다.
아, 여, 여기 이제 점심 먹을 거 좀 잡아가지고
네. 아, 여기서 바로?
여쪽에 나무 짝대기에 이거 묶어놨어요.
이게 뭔데요?
통발. 오, 잡아!
어, 어제 저녁에 자연인이 던져놨다는 통발인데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오, 우와! 오, 물고기도 많이 잡혔어요. 저기 새, 새우예요, 새우?
새우, 새우.
물고기가 아니라 새우구나, 이게 다.
오, 오, 오.
근데 새우가 진짜 엄청나네요.
이야, 오염되지 않은 청정의 물에서만 산다는 민물새우. 아, 오늘 점심 밥상 아주 기대가 됩니다.
야, 이거 그냥 이 탕에다가 넣어가지고 고추장 딱 풀어가지고 이거 새우 딱 넣어가지고 탕 끝.
지금. <laughs>
햇살과 바람이 좋은 날은 유유자적 뱃놀이를 즐기고 종종 들러서 그날 먹을 만큼의 양식을 얻어갈 수도 있는 자연인만의 삶의 터전입니다.
기분 데 갖다 이어놓고 그래 갑시다.
아, 그렇게 많이 넣어요?
많이 넣어야 내, 냄새가 오래 가니까.
예, 이번엔 저녁거리를 미리 준비하라는 건데요. 예, 민물새우는 넉넉히 얻었으니까 깊은 물에서 다른 물고기를 좀 잡아봐야겠죠.
이거 담가놓으면 돼. 가자!
자, 이제 저 깊은 산속 어딘가에 자리 잡고 있다는 자연인의 집으로 좀 향해 봐야겠죠.
내가 이제 한 칠 년 동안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제대로 길이 만들어져 가지고
어. 우솔길이 참 예뻐요.
칠 년간의 삶의 흔적을 깊숙이 따라 걷다 보면은 그의 또 다른 삶의 터전을 만날 수 있는데요.
오! 아, 여기가 집인가요?
여기가 어, 작년 칠월 달까지 여기 살았던 집이고,
네. 하우스네요, 하우스.
수풀로 뒤덮였던 밀림 같은 터를 일궈서 이 년에 걸쳐서 지은 집인데요. 지금은 이곳에 살지 않지만 산길을 오갈 때면은 한 번씩 들러야 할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아. 오. 어, 밖에서 봤을 때는 그냥 비닐하우스 같은데 안에 또 이렇게 지어놓으셨네요.
텐트 가지고 여기 이 년을 여기서 생활하고, 겨울에 눈이 오니까 눈 오면 텐트가 찌그러지니까 아주 낮고 불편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방을 한 개 만들었어요.
아. 네. 네.
요 딱 텐트 있던 그 자리만 해가지고.
겨울에 텐트 하나만 짊어지고 들어와서 돌과 흙으로 바닥을 다지고 폐자재를 활용해서 지은 보금자리입니다. 전기도 물도 없는 곳에서 라면과 누룽지로 끼니를 때우면서 공들여 지은 첫 집이다 보니까 남다른 애착으로 작년까지 살았던 집이죠.
곳곳에 저 나무 기둥은 저기 살아있는 나무 아닌가요?
살아있는 나무인데 더우니까 이 위에 그늘이 없으면 그래가지고 그늘지라고 이제 다 살은 그대로 상태 그대로 놔놓고, 이 바람 불어도 이 태풍 불고 하면 비닐하우스가 이, 이 힘이 없으니까 그 이 하우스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이걸 또 잡아놓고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야, 이게 그늘은 졌을지 몰라도 덥네요, 되게.
샤워 좀 하려고. 좋습니다. 내가 샤워 한번 시켜줄게.
예.
등목 한번 시켜줄게 내가.
야, 요, 오늘 같은 이런 더위에는 딱 등목이죠. 등목.
이 산물이니까 물도 좋고
근데 아까 처음에 만났을 때 여기 물 없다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물이 이제 좀 귀하지. 예를 들면 저기 빗물을 받아가지고 정수장치 해가지고 물탱크에다가 이제 물 받아가 있으니까.
어. 아, 이게 그물이에요, 그러면?
어, 그리고
오, 그럼 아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 두 바가지만
딱 두 바가지만.
반 바가지 더 준다. 땀 많이 흘렸으니까.
알겠습니다. 두 바가지 반.
어.
<laughs> 아, 이거 뭐 귀한 물로 씻는 거라 더 시원하겠어요.
시원하겠다.
아우. 아이고, 이제 살 것 같다.
이제 내 차례야.
에.
혼자 쓰기엔 부족함이 없다는 이 자연의 물은 자연인에게 그간 아주 훌륭한 생활용수가 되어주었죠.
자, 아, 고맙습니다. 아, 시원하다. 와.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요. 어, 근데 지금은 여기서 안 사시는 거예요?
아, 여기 안 살고 위에다.
아니, 근데 관리가 되게 잘 돼 있어요.
또 며칠 전에 또 딸내미 와가지고 또 여기 또 하룻밤 자고 가고.
아, 따님이 오셔가지고.
에, 딸내미 이제 이, 이, 좀 있으면 결혼하는데 사위와 같이 이제 와가지고 좀 여기
아, 아, 같이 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묵고 간 거예요?
이게 같이 자고
음.
여기 와서 굉장히 좋대.
<laughs> 어.
든든하다.
자, 이번엔 첫 집에서 백 미터 정도 위에 자리 잡고 있는 자연인이 지금 살고 있다는 집으로 향해보죠.
야, 진짜 끝내주네요. 오!
아, 앞에 전망이 엄청 좋고 여기, 여기 있으면 속이 시원한 게 뻥 뚫리지.
아니, 아니, 아니요. 가슴이 뻥 뚫리는 게 아니라 뻥!
아, 깜짝이야.
뚫리네요.
간이 뻥 뚫렸다.
<laughs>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왜 이쪽에다가 터를 잡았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있으면 고민이 없어요.
아,
속이 시원한 게.
이 걱정도 없고 마음도 편하고.
네.
해발 육백 미터 양지 바른 언덕배기에 자리 잡은 자연인의 두 번째 보금자리. 아랫집은 낮과 밤을 구분할 수 없을 만큼 수풀이 우거지고 산짐승 출몰이 잦았던 탓에 좀 더 높은 위치에 다시 집을 지은 건데요. 이곳에서 작년부터 새로운 산골살이를 시작했습니다.
야, 여기는 확실히 넓네요.
널, 넓지요, 저 밑에보다 훨씬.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시야 확보도 되고 아. 앞에 전망도 좋고.
그럼 이것도 열리나요?
어, 예, 예, 한번 열어볼까요?
오. 아, 다 열리는구나. 야, 이거 뭐 파노라마 view네요.
<laughs>
큰 준비 없이 맨몸으로 부딪히며 산생활에 적응해온 탓에 집을 두 번 짓는 시행착오를 겪었던 자연인. 하지만 또 그 덕분에 삼백육십오 일 아름다운 풍경을 두 눈에 가득 담을 수 있게 됐죠.
오! 이건 형님이신가요?
옛날에 했는 거.
아니, 다리가 머리 위까지 올라갔는데요?
그거는 총각 때 했는 건데 뭐.
아, 운동, 운동하셨구나.
쿵우.
아, 쿵후. 아, 쿵후를 하셨어요? 아직도 하고 계시네요. 야, 이런 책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당랑권법, 난절권.
여기 있으면 시, 시간이 많으니까 옛날 생각해가면서 이제 하나하나 하나씩 보고 있지 뭐.
네. 당랑권이 그 사마귀 그거 아닌가요?
사, 사마귀 검법.
사마귀 권법, 어. 이렇게.
이제 한번 때려봐.
때려요?
아, 쪽쪽 때려봐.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아니, 형님, 진짜로 이렇게 때리시면, 아우, 아파.
바지부터.
아, 아, 진짜, 진짜로 때리셨어. 아. 오. 고수시네요, 고수.
저절한데 밥 먹으러 갑시다.
네. 아, 그럴까요? 네.